강지연 기자, 연예가 중계에서 슈 도박 사건의 여러가지 의혹들에 대한 소식을 전했다. 10일 방송된 KBS2 연예가 중계 슈 도박 사건의 여러가지 의혹들에 대한 소식을 전했다. 슈는 지난 3일 도박 자금 6억 원을 갚지 않아 지인들로부터 사기 혐의로 피소됐다. 슈는 절친인 유진이 의심을 받자 곧바로 자신의 입장을 발표했다. 그러나 도박 사건과 관련해서 추가 목격설이 등장하면서 현재 여러가지 의혹들이 불거진 상태다. 슈의 도박 사건에 관한 첫 번째 의혹은 슈가 입장 발표에서 카지노에 처음 방문한 것이라고 말한 부분이다. 목격자에 따르면 슈는 이미 지난 겨울 다른 지역에 있는 카지노를 출입했었다고 한다. 슈는 이곳에서 하루에 8천만 원 이상을 잃었다고 전해졌다. 두 번째 의혹은 슈가 처음이라 도박을 잘 몰랐다고 말했다는 내용과 관련한 의혹이다. 슈가 이용한 프라이빗룸은 최소 1억 원을 맡겨야 입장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한다. 이러한 내용들은 처음 방문해서 잘 몰랐다는 슈의 주장과는 완전히 상반되는 내용들이다. 연예가 중계 제작진들이 슈 측 법률대리인에게 연락했으나 슈 측 법률대리인은 전화 인터뷰에 응하지 않았다. 고소인 측 법률대리인은 슈를 비방하기 위해서 고소를 한 것은 아니라고 밝혔다. 또 슈 측의 입장과는 달리 변제받은 부분이 전혀 없다고 말했다. 현재 고소인들은 이 사건이 검찰에서 조용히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다고 전했다. 오늘 방송에서는 연예가 중계 제작진들이 슈의 도박죄 적용 여부에 대해 알아보기도 했다. 연예가 중계 제작진들과의 인터뷰에 응한 한 변호사는 왜 국영주권자의 카지노 출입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했다. 하지만 당사자가 상습적이고 지속적으로 도박을 했다면 도박죄에 해당될 여지가 있다고 말했다. 연예가 중계는 매주 금요일 저녁 8시 55분 KBS2에서 방송된다.